안녕하세요. 행복한기다림 미희TV입니다. 제가 자주 이런저런 비타민 설명드리고 왜 드시는지, 언제 복용하고 어떨 때는 먹으면 안 되는지 설명드리곤 했는데 아무래도 많이 헷갈리실 수도 있고 해서 오늘은 아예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영상과 게시글 모두 올라가니까 잘 참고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신선주기에서 제제별로 채취 당일까지 계속 복용 가능한 것과 중단해야 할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나오고 있는 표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영상의 표에 보이는 모든 비타민이나 영양제, 호르몬을 다 드실 필요는 없고, 특히 DHEA는 난소 기능이 많이 저하되어 있거나 미국 뉴욕 난임협회의 지침대로 39세 이후인 분들이 대상이 됩니다. NMN은 NAD 부스터라고 부르는데 역시 난소 기능 저하 때 사용합니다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항노화 물질로 부작용도 없고 난자질 개선 효과가 있으니까 복용하셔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 코큐텐이나 엽산, 이노시톨 등은 표 참고 바랍니다. 두 번째로 난자 채취 일주일 전에 중단하는 것이 좋은 것들입니다. 지금 이제 나오는 표를 보시면 대개 이런 제제들은 혈액순환 개선 효과가 있는 것으로 평소에는 도움이 되지만 난자 채취를 할 때 찔린 곳에서 출혈이 멈추지 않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중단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또 주의할 점은 영어로 G자로 시작되는 T, 즉 차의 원료도 고용량은 삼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삼, 도라지, 녹차, 생강, 마늘 등입니다. 이런 건 역시 항응고 작용을 하니까 주의하셔야 한다는 것 기억 바랍니다. 이렇게 중단됐던 제제들은 채취 후 48에서 72시간 내에 복부팽만, 복수, 혈뇨, 혈종 소견이 없으면 출혈 억제 성분 재개 가능합니다. 그리고 복용을 다시 시작한 후에는 착상 전 자궁혈류, 항산화, 항염에 도움이 되어 이식 준비에 유리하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냉동주기 시작한 다음에 복용할 제제들에 대한 것입니다. 냉동주기는 신선주기와 달리 난자 채취 과정이 없으니까 안심하고 아까 말한 제제들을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효능에 대해서는 지금 표 나오고 있으니까 정지하시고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다소 중복되긴 한데 왜 이런 복용 전략을 사용하는지 그래도 이유는 알아야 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난자질을 개선하는 것은 난자 채취 전에 특히 중요한데요. 난자의 질은 결국 배아의 발달 잠재력과 직결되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강화하여 ATP 생산을 늘리고 세포 분열에 필요한 에너지를 충분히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를 위해 코큐텐과 NMN을 사용하게 됩니다. 또 하나는 세포 노화를 지연시키는 것입니다. 항산화제인 코엔자임 Q10과 비타민 E는 DNA 손상을 최소화해서 난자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마지막으로 호르몬과 대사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DHEA와 이노시톨은 난소 반응성을 높이고 호르몬 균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음으로 착상 환경을 최적화하는 것은 배아 이식 전과 후 모두 중요한데, 자궁내막 혈류를 개선하기 위해 아르기닌, 오메가3, 비타민 E를 활용합니다. 또한 비타민 D와 오메가3는 면역을 조절하여 착상을 방해할 수 있는 면역 반응을 줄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비타민 E와 코큐텐은 산화 스트레스를 억제하여 초기 배아 발달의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드린 말씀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용량은 적정량이나 최소 복용 기준이니 참고하시고요. 지금 나오고 있는 표를 한번 보시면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난자 채취 전, 과정 중, 이식 주기, 착상 후 복용해야 할 제제들과 용량을 정리해 놓았으니까 잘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로 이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영양제 및 비타민들의 각 시기별 복용 종류와 용량, 이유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오래전에 지역에 내려와 개업한 후 비타민 치료를 처음 시작했더니 주변에서는 과잉 진료 아닌가? 무슨 비타민을 이렇게 먹이지? 그리고 시험관 시술하고 이식하면서 프로게스테론 피검사를 하니까 왜 이렇게 병원을 오라고 하는 거지? 하면서 미덥지 않은 시선들을 주변 병원들이나 일부 환자분들이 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이 지나고 이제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제제들을 복용하지 않고 시험관아기 시술하는 분들은 아마 거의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SNS나 유튜브 맘카페에서 제가 만든 프로토콜이 이제는 거의 정착되어 이견 없이 다들 복용하면서 임신율도 개선되고 유산율도 감소되면서 뭔가 선순환이 일어나는 것 같아 개인적으로는 행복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께도 빠른 시간 내에 원하시는 상황이 눈앞에 다가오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